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꿀벌 농장에 이어 닭 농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일단은 바로 만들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상자를 하나 놔주세요. 이 상자 뒤에 저는 블럭 아무거나 선택했습니다. 최대한 닭 색깔이랑 비슷하게 둘, 셋, 하나, 둘, 셋 설치해주세요. 여기까지. 그리고 이 hopper를 이 상자와 연결되게, 자, 상자가 연결되어 있죠. 그리고 이제 이 상태를 만들어 주셨으면은 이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둘, 셋, 여기 9칸을 더 설치해 줍니다. 이 상태에서 한 칸 한 칸, 한 칸 한 칸 올라와 주세요. 그런 다음에 여기 이 hopper 위에 반블럭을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, 그리고 이쪽에 유리 하나 설치해 주시고, 계속 이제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발사기를 이 반블록을 보게, 네, 이렇게 설치를 해 주세요. 그런 다음에 이 뒤에 이제 회로를 만들 건데요. 이 redstone 비교기를 놓고 이 중계기 이쪽 앞에 보게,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이 블럭 하나 설치해 주시고, 이 중계기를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 redstone을 이제 이렇게 한 바퀴 삥 둘러주세요. 여기는 이렇게 두르면 안 됩니다. 이 둘러주셨으면은 이제 다시 또 하나, 둘, 셋 여기 하고 하고 하나, 둘 이렇게 하고 유리 하나. 자, 그러면 이제 이게 달걀이 이렇게 계속 나올 거예요. 자, 이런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제 용암 하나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제 여기 천장을 덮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하나, 둘, 세 칸을 파주세요. 이제 이 hopper를 이용해서 여기 이 발사기 하나 이렇게 발사기 쪽으로 보게 해주시고, 여기 이제 이 hopper 쪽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세요. 그런 다음에 여기 용암 하나를 딱 두을게요. 이 상태에서 또 이제 하나, 둘, 하나, 둘, 그리고 여기 용암 위에 유리 하나 이렇게 놔주시고 이렇게 딱 막아주세요. 또 막아주시고, 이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덮어주세요. 또 여기 유리 하나 이렇게 천장까지 덮고 이러면 이제 끝입니다. 자, 저는 이제 이 빨리 생성을 하기 위해서 뚫어주기 닭을 이렇게 놓을게요. 놓고서는 이렇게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있는데 이 닭이 알을 싸면은 여기 이렇게 만약에 알을 쌌다 떴던 과정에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발사가 돼요. 이렇게 발사가 돼서 이렇게 새끼 닭이 나옵니다. 한 마리밖에 안 나왔죠? 이제 계속 이렇게 닭이 나올 거예요. 닭이. 이 닭이 알을 싸고 이렇게 호퍼를 이동을 해서 이 발사기로 온 다음에 계속 날릴 거예요. 회로를 통해서. 이렇게 하면 모든 게 완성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닭을 하면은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되죠. 이렇게 이 닭이, 새끼 닭이 커가면서 이렇게 죽으면은 이렇게 구운 닭고기 깃털이 이렇게 나옵니다. 네, 여러분들 오늘 닭공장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안녕. 바이.